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광야의 의미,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야기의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비유는 공감하기 어려운 내용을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 자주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사실 비유는 단지 어려운 이야기를 쉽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쩌면 정반대의 이유로 비유를 사용하시곤 하셨는데요. 누구나 이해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 비유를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비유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민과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칫 잘못된 해석으로 전혀 엉뚱한 의미로 받아들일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제자들과 같이 잘 모를 때에는 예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수받은 사도들과 그 제자들의 전통을 공부한 사역자들을 신뢰하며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주 사용하신 비유라는 방법은 복음을 전달하는데 특별히 적합한 문학적 형식입니다. 비유는 듣는 이를 능동적으로 실천하도록 만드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듣는 사람은 각자 자신의 해석과 믿음에 대하여 책임을 지게 됩니다. 비유를 들으면 그래서 이야기에 지배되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게 됩니다. 무엇을 믿고 무엇을 행동할 것인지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믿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해석한 후에 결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흔한 표현으로 물고기를 잡아다 주는 방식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방식이라고 할까요?
일반적으로 교훈과 행동 지침을 듣고 따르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듣고 고민하고 해석하고 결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비유는 시처럼 불분명과 명확 그 중간에 있으면서 의미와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더욱더 예수님의 도움 그리고 잘 훈련된 신뢰할 만한 사역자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양한 해석과 적용이 가능하지만 그 중심을 잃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뿌려진 씨앗 혹은 씨앗이 뿌려진 땅의 이야기입니다. 뿌려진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보통은 그 씨앗이 뿌려진 땅을 사람의 마음밭이라고 해석하지만 본문의 이야기를 조금 더 엄밀하게 해석해보자면 뿌려진 씨앗은 또한 말씀을 듣는 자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여기 본문을 보면 말씀을 들은 자가 길가에 서 있습니다. 뿌려진 말씀이 사람의 속에 있고 그렇게 말씀이 뿌려진 사람이 길가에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누가 나타나냐면 다름 아닌 마귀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 절도 보면 시련을 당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시련이란 광야에서 예수께서 받으셨던 마귀의 시험을 뜻하는 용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즉, 이 이야기는 말씀을 들은 사람에게 마귀의 시험이 찾아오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마치 광야에서 예수께서 시험을 당하셨던 것처럼 마귀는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틈을 찾아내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은 후에 마귀의 시험에 걸려들게 되면 마귀와 연대하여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그분의 가르침을 부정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는 율법 연구가들과 바리새인, 헤롯당과 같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은 후에 뭔가 깨달음을 얻고 변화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말씀이 제대로 뿌리내리지 못해 마귀의 시험으로 인해 어떤 핑곗거리만 생겨도 금방 시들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이 꼭 그랬죠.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었지만 세상 염려와 재물, 유혹과 욕심 때문에 결실을 맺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성경에서는 부자 청년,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무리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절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 마음에 말씀이 뿌려질 때 우리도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을 맺지 못하게 만든다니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가요? 우리는 우리 안에 말씀이 자라지 못하도록 우리를 시험하는 마귀의 시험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고 성장하고 그렇게 우리 삶에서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어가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도 그 씨앗처럼 말라 비틀어진 상태가 됩니다. 이처럼 시험은 우리 안에 말씀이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지만 마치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셨으나 그 시험을 이기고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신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 시험을 이기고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우리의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며 우리 자신이 누구이며 누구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또한 무엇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귀의 시험 앞에서 말씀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이 싹을 틔우고 열매 맺는 데까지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바로 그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곰곰이 묵상하고 신중하게 살펴보고 사역자의 도움을 받아 조심스럽게 해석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이 말씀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내가 누구라고 말하는지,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는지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깨달은 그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누구인지를 말해주는 것이고 그것이 내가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때에 마귀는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 말씀을 내 것으로 흡수하여 온전히 실천하는 것으로 열매 맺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광야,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어 내 안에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곳.